금동이. 응, 오지마. 응? 금동이. 인사해. 또 올라고? 응. 금동동.
이제 앞으로 먹을 거나 주고서 좀 찍지, 그지, 금동아.
응? 금동이 살 빼야 돼.
먹을 것도 안 주고 공짜로 부려먹고. 널 상업적으로 이용했다.
금댕동. 안돼. 금동 금동 금동동.
널 상업적으로 이용했어. 이건 학대야.
금동 금동 금동이. 금동 금동 금동이.
아, 깜짝이야.
금동 금동 금동동. 응?
안녕.
만져줘? 금동 금동 금동이. 안녕.